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공부, 오늘은 꿀밀을 보겠습니다. 밀월여행에서 밀자가 되겠죠. 밀월여행을 네이버 사전에서는 결혼식 마치고 신혼부부가 함께 가는 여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밀월여행을 잠시 더 보겠습니다. 유의어로는 신혼여행이고 그리고 허니문입니다. 허니문은 영어죠. 꿀같이 달콤한 달의 뜻으로 결혼 직후에 즐겁고 달콤한 시기를 말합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아랫부분에 벌레회가 부수가 됩니다. 벌레회. 그리고 획수는 총 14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갓머리를 줄여서 갓으로 봅니다. 갓. 그리고 안에는 반드시 필이 보입니다. 155번 영상 참고 바랍니다. 하나씩 써보겠습니다. 영어 소문자 Y를 쓰면 됩니다. Y. 그리고 니은을 쓰면 됩니다. 물론 스물은입니다. 니은. 그러면 와인이 되겠죠. 와인. 공교롭게도 마시는 포도주와 발음이 같습니다. 양쪽에 점을 찍습니다. 그러면 포도주에 점을 찍었다. 그러면 반드시 필이 되겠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전체가 반드시 필이 되는 것이죠. 필. 그리고 아래는 벌레회지만 벌레충은 원래 3개죠. 하나도 벌레충으로 보겠습니다. 충. 정리합니다. 위에 갓, 그리고 필, 아래 충, 가필충이 되겠습니다. 이때 위에 부분, 가필 부분은 집안이 편안하다는 뜻입니다. 집과 국자를 함께 그린 그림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이때 이제 가필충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가필산시를 보았습니다. 충 대신에 매산자를 쓰면 가필충씨의 형님, 빽빽할 밀이었죠. 동생 가필충씨를 보겠습니다. 동생은 꿀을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발음하여 기억하기 전에 가필충씨, 꿀 같은 여행이네요 하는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되겠습니다. 가필충, 가필충, 꿀밀, 가필충, 가필충, 꿀밀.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갓, 필, 와인점을 쓰는 것이죠. 와인점, 필, 충, 꿀밀. 이때 갓, 와인점, 필, 산을 쓰면 빽빽할 밀입니다. 빽빽할 밀. 참고 바랍니다. 가필충 꿀밀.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